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로꾸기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떤 사람을 보면 그 사람만의 계절과 색깔을 가지고 있다고 느껴보신 적이 있나요? 오늘은 여러분을 보면 생각나는 계절과 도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오늘 준비한 이미지는 왼쪽부터 용, 잠자리, 백조, 도마뱀입니다. 이미지를 보고 고르셔도 괜찮고요. 이미지를 봐도 느낌이 잘 안 오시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호기심이 가는 동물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용 카드 해석할게요. 참고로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도시는 그 도시의 상징적인 이미지 혹은 대외적인 이미지에 맞춘 것이기 때문에 실제로 거주하시거나 여행을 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카드를 보면요. 우선 활기차고 열정적인 도시가 떠올라요. 즉, 미국에 있는 LA가 떠오르는 사람입니다. 외적인 특징을 먼저 보면요. 뭔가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놓은 것 같네요. 이목구비가 또렷또렷해서 하나하나의 개성이 강합니다. 주변에 보기 쉬운 흔한 얼굴은 아닌 것 같아요. 희소성 있는 외모인데 그렇다고 해서 보기 부담스럽거나 거부감이 드는 스타일은 아니다. 그냥 편안하고 계속 보고 싶은 느낌이 드는 분이네요. 이분을 계절에 비유하자면요. 여름이에요. 그것도 비가 하나도 안 오고 햇볕이 쨍한 한여름 있죠? 맑은 하늘에 나무들은 초록빛으로 가득한 활기가 느껴지는 사람입니다. 성격을 조금 더 볼까요? 겉으로 보이는 외모는 뭔가 사람들 앞에 나서는 거 싫어할 것 같은데 비해서 내면에 가지고 있는 끼가 많아요. 특히 몸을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신 것 같은데요. 그리고 강약 조절이 잘 되는 사람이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회생활 잘 하는 느낌인데요. 이분들은 내가 그다지 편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내가 계속 봐야 할 사이라면 충분히 친한 척을 할 수 있는 분이래요. 실제로 상대방의 기분을 잘 읽어내기도 하시나 봐요. 사람에 대한 잔정도 많고 인간관계를 쉽게 놓지는 못하는 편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 강아지처럼 애교 부리고 엉겨붙고 하는 건 아니시고요. 자신만의 my way가 느껴지는 분인데요. 그리고 볼 때는 단순하게 뭔가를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머릿속에 생각이 정말 많으신 분이에요. 감정적으로 좀 내가 기분이 별로 안 좋은 일이 있는 경우에는 겉으로 티가 다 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그렇게 무섭게 보이지는 않는다고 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생각하는 질문자님이라는 사람은 그냥 말랑말랑한, 그냥 그러려니 하는 사람처럼 보이나 봐요. 그러나 잘 살펴보면 질문자님께서는 자기 일에 대해서는 야무지고 욕심도 많아요. 질문자님이랑 얘기해보면 생각보다 더 넓고 더 깊은 부분까지도 잘 알고 있다라고 느낄 때가 많다라고 합니다. 질문자님께서 사회에 나가셨을 때의 성격은요, 아예 낯을 가리는 건 아니에요. 가끔은 사람들 앞에 나서서 강한 인상을 주기도 하는데요. 평소에는 그냥 내 옆에 있는 다정하고 친근한 사람인데 일을 할 때나 또는 일 때문에 스타일링을 다르게 하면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여지기도 한다고 하네요. 특징적인 부분을 조금 더 보자면요. 이분들은 가만히 의자에 앉아서 하는 일보다는 활동적인 일을 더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그리고 집중력이 좀 약한데 왜냐하면 그때그때 질문자님께서는 계속 다른 해야 하는 일이 떠오른다든지 아니면 뭔가 계속 하나의 일을 하면서도 다른 아이디어라든지 내가 다른 생각들, 내가 못했던 일들 이런 것들이 계속 떠올라서 집중을 할 수가 없어 보이네요. 뭔가 하나에 차분하게 집중하기보다는 계속 계속 뭔가를 자잘하게 만들어내는 사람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내가 머릿속으로 다음에 이러이러하게 해서 딱 뭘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딱 머릿속에서 다 계획을 짜놨는데 누군가가 말을 시킨다든지 방해를 한다든지 하면 엄청 예민해져요. 근데 아이러니한 건 질문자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말 시키거나 간섭하는 건 또 괜찮아요. 근데 다른 사람이 날 방해하는 건 하면 안 되는 일이라고 여기는 면이 있으신 것 같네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질문자님이라는 사람은 계절에 비유하면 비가 하나도 오지 않는 햇볕이 쨍한 한여름에 비유할 수가 있겠고요. 뭔가 사람들 앞에 나서기 싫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강약 조절이 되는 사람이다.
내가 나설 때는 나서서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그러면서도 사회생활을 어느 정도 할 줄 알기 때문에 상대의 기분을 읽어내기도 하고 억지로 친한 척도 잘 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런 에너지틱한 모습 그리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시는 모습을 봤을 때 도시로 비유하면 미국의 LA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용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잠자리 카드 볼까요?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는 도시는 그 도시의 상징적인 이미지 혹은 대외적인 이미지에 맞춘 것이기 때문에 실제 거주하시거나 여행을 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카드를 보면요. 우선 조용하고 차가워 보이는데 그 안에 화려함이 있는 도시가 떠올라요. 즉 체코의 프라하 같은 사람입니다. 우선 외적인 특징부터 볼까요? 보면 눈빛이 촉촉하고 눈매가 특이한 모양을 띠고 있는 것 같아요. 인상이 막 착해 보이는 건 아닌데 그 안에 있는 날카로운 눈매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인다고 하네요. 근데 한 가지 재미있는 건 그 안에 귀여움도 공존하고 있는데요. 이목구비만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는데 그 안에 개구진 모습도 들어있어서 굉장히 입체적인 외모를 가진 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을 계절로 비유하면 비가 추적추적 오는 봄 같아요. 아예 장마처럼 확 쏟아지는 비는 아니고 조금씩 조금씩 촉촉하게 적시는 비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스타일링 중에서는요, 어두운 헤어스타일이 잘 어울리실 것 같고 굳이 굳이 서양에 비교를 해보자면 질문자님의 외모는 동양적인 느낌에 더 가깝습니다. 한 가지 특징을 더 보자면요, 뭔가 뻔뻔한 듯한 인상을 줍니다. 예를 들어서 질문자님이 뭔가를 실수를 해놓고도 상대가 너 왜 그렇게 했어? 이렇게 뭐라고 하면 그래서 그게 이렇게 화낼 일인가? 이럴 것 같은 이미지를 갖고 계시대요. 실제로는 아니더라도요. 뭔가 입체적이고 개구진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약간은 만화 같은 얼굴이라는 느낌도 듭니다. 그런데요, 이분은 사실 자신을 딱 어떤 유형으로 결정짓는 걸 좋아하지는 않아요.
음악이나 스타일 같은 것도 최신 유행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오래된 것에 가까운 것, 질 좋고 검증된 걸 더 선호하시는 편이고, 어떤 문제를 결정할 때 비교적 단호하게 결정을 내리시는 편인데 가끔 멍하게 있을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잘 보면 크게 중요한 생각을 하는 건 아닌 것 같네요. 아무튼 이분들은 안 좋은 일이 생겨도 계속 계속 그 안 좋은 일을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그냥 한 번에 확 마음 아프고 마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는 분이래요. 일에 있어서도 굉장히 겸손하고 솔직한 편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과분한 일은 결국 내게 아니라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원래 자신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편이라서 웬만한 어려운 일이라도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정도면 그렇게 과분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징을 더 보면 긴장을 약간 잘 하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질문자님 스스로도 내가 잘 떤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유형 중에 사실은 연습쟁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질문자님께서 말을 하시는 걸 보면 사람들에게 좀 딱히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쿨한 인상을 줄 수가 있는데 사실은 속으로 엄청 신경 써서 말하는 거래요. 상대방이 최대한 기분 상하지 않는 쪽으로 말하려고 노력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질문자님이라는 사람은 계절로 비유하면 비가 추적추적 오는 봄이다. 그러면서도 뭔가 얼굴에는 차가움과 개구진 면이 공존하면서도 누군가가 나를 어떤 유형으로 딱 결정지어 버리는 걸 좋아하진 않는다. 그렇지만 눈빛이 촉촉하고 눈매가 매력적인 특이한 모양을 띠고 있어서 뭔가 사람들이 봤을 때 되게 입체적인 외모를 가진 사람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이런 질문자님은 조용하고 차가워 보이면서도 그 안에 화려함도 갖고 있는 체코의 프라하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잠자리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백조 카드 해석해 볼까요? 참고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도시는 그 도시의 상징적인 이미지 혹은 대외적인 이미지에 맞춘 것이기 때문에 실제 거주하시거나 여행을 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전반적인 카드를 보면요. 세련된 느낌과 예술적이고 고풍적인 느낌이 공존하는 도시가 떠올라요. 즉, 호주, 멜버른 같은 도시로 비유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먼저 외적인 특징을 보면요. 겉으로 봤을 때는 약간은 차갑고 도도한 이미지가 느껴집니다. 얼굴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면 약간 건조한 듯한 감정이 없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인데요. 근데 잘 보면 잘 웃고 털털한 성격을 가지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자님을 계절의 비유를 한번 해보자면 눈이 펑펑 내리고 비가 추적추적 오는 그런 계절보다는 정말 깔끔하게 쓸쓸한 듯이 좀 차갑고 건조한 가을이랑 더 어울리는 사람입니다. 이목구비의 특징을 조금 더 보자면요. 눈, 코, 입 중에 중심이 되는 코 부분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여자분이시라면 요즘 유행하는 예쁘고 작은 코, 그리고 남자분이시라면 남성적이고 높은 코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목구비의 어떤 전체적인 조화가 자연스럽게 잘 되어 있어요. 인위적인 느낌이 별로 안 듭니다. 성격 부분을 조금 더 볼까요? 이분들은 뭔가 성격이 상큼하고 애교 부리고 그런 것보다는 능글능글한 그런 선배미? 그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가끔은 사람들에게 장난 반 진심 반으로 좀 틱틱거릴 때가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절대 안 놓고 잘 따라다니고 관심도 많고 계속 계속 찾는데요. 비유해보자면 애기들이 엄마 옷자락 계속 붙들고 따라다니는 것처럼 질문자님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엄청 좀 의지를 많이 하시는 편입니다. 전체적인 이미지를 봤을 때는 순한 이미지는 아니고요. 성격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승부욕도 있는 것 같은데 감정이 좀 예민해서 상처를 잘 받고 작은 문제에도 힘들어 하실 때가 많대요. 사람들한테는 농담처럼 그냥 툭툭 가벼운 얘기를 잘 하시지만 사실은 진지한 이야기를 좋아한다고 하네요. 누군가와 감정적으로 통하는 그런 느낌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진지한 대화가 잘 되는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그 대화가 1시간이든 2시간이든 그냥 깊게 빠져들어 버려서 시간이 가는 줄도 모른다고 하네요. 그리고 질문자님께서 살아오면서 내가 좀 실수를 했던 부분, 내가 잘 몰랐어서 철없이 실수했던 게 다 기억에 남아있기 때문에 그걸로 깨달았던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인생에 대해서 말하기를 좋아한다고 해요.
그리고 사회적인 성격을 좀 더 보면요. 낯선 곳에 가면 말수가 별로 없으신 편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건 그 안에서도 질문자님보다 더 낯가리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럼 또 질문자님은 그 더 낯가리는 사람을 챙겨주는 편이에요. 뭔가 무리에서 소외되어 있는 사람을 무시하지 못하는 성격입니다. 근데 막 엄청 살갑게 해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있는 듯 없는 듯 잘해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막 재밌는 성격은 아닌데 분위기는 얼추 잘 맞추시는 것 같고 뭔가 내가 주인공이 되는 상황을 그다지 어색해하지 않으신데요. 오히려 마음속으로는 좀 내가 주인공이 되는 상황을 즐기는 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질문자님이라는 사람을 계절에 비유했을 때는 뭔가 차갑고 건조한 가을이랑 더 어울리는 사람인데요. 그러면서도 사람들에게 뭔가 틱틱대는 면이 있지만 사실은 조금 나보다 겉도는 사람을 챙겨주려고 하는 면도 있고, 사람들 앞에서 말수가 별로 없지만 그러면서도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옷자락 붙들고 계속 따라다니는 것처럼 계속 관심을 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약간은 감정이 없을 것 같지만 그 안에서도 좀 세련된 느낌이 있고 고풍적인 느낌이 공존하는 그런 호주의 멜버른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백조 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 도마뱀 카드 해석할게요. 참고로 제가 말씀드리는 도시는 그 도시의 상징적인 이미지 혹은 대외적인 이미지에 맞춘 것이기 때문에 실제 거주하시거나 여행을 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전반적인 카드를 보면요. 깨끗하고 깔끔하게 정돈된 느낌이면서도 세련되고 한적한 도시가 떠올라요. 즉, 덴마크의 코펜하겐으로 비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외적인 특징을 먼저 볼게요. 전반적인 이미지가 선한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풍기고 있어요. 얼굴에서도 선한 기운이 느껴지고요. 이건 좀 재미있는 비유인데 실제로 질문자님이 부자의 느낌도 난다고 해요. 뭔가 사람이 여유 있어 보이는 이미지입니다. 이목구비만 봤을 때는 시원시원한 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분들이 이목구비를 하나하나 떼서 보면 더 괜찮아요.
특히 눈매가 깔끔하게 딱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고요. 누군가가 질문자님을 처음 봤을 때 도시적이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이분을 계절에 비유하자면요. 겨울 중에서도 엄청 춥고 건조하고 눈도 비도 안 오는 그런 날씨의 겨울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막 기운을 봤을 때도 통통 튀고 에너지 뿜뿜 나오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 차분해 보이고, 그리고 외모로만 봤을 때는 말수가 별로 없을 것 같다라고 해요. 그런데 의외로 질문자님께서는 서글서글하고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요. 딱히 낯을 가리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전체적인 외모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좀 평평한 밋밋한 느낌보다는 입체적인 느낌이 더 많이 들고요. 가끔은 좀 망가지기도 하고 푼수 같은 모습도 보이네요. 그러면서도 내가 하고 싶은 일들 잘 챙겨서 하는 편이지만 사실 그렇게 엄청 밝기만 한 성격은 아니에요. 오히려 다른 사람들보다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똑같이 힘든데 감정 상하는 일이 있어도 그냥 나만 입 다물고 있으면 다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잘 보이려고 꾸미는 것보다는 그냥 나 자체 있는 그대로를 꺼내놓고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편이고, 어떤 일을 하실 때 뭔가를 계획을 세워서 하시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바꾸면서 하시는 걸 더 좋아하시는 것 같고, 억지로 뭔가를 꾸미고 정리하고 이런 것들에 피곤함을 느끼는 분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약간 감성적인 면이 있어서 예술적인 일도 잘 맡기는 한데요. 근데 좀 부지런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막 어떤 문제에 대해서 복잡하게 막 신경 쓰는 거 딱 싫어하시는데 사람들이 때로는 막 조언을 하잖아요. 너 그거 지금 안 하면 나중에 후회한다. 이런 식으로 겁을 준다든지 잔소리를 해도 그닥 조급해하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냥 나중에 수습하면 되겠지, 그냥 큰 문제 생기지 않겠지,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질문자님은 겨울 중에서도 정말 춥고 아무것도 내리지 않는, 아무 습기도 없는 그런 한겨울 같은 사람이다. 그렇지만 얼굴에서 선한 기운이 느껴지고 약간은 부자의 느낌도 난다. 그러면서도 사실은 내가 좀 긍정적인 척, 밝은 척 내 문제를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사실 속에서는 많이 좀 곪고 있는 그런 유형의 사람이고요. 감성적이라서 감정도 쉽게 상하고 슬퍼하기도 하고 그런 면도 있다. 그러면서도 막 부지런하게 뭔가를 정리하거나 계획을 세우는 건 딱히 좋아하지 않으신 것 같고, 그래서 실제로 질문자님을 봤을 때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로는 뭔가 세련되면서도 한적하고 자유롭다, 그러면서 깔끔하게 정돈이 되어 있는 것 같은 이미지가요. 그런 도시가 떠오른다. 그런 도시는 덴마크의 코펜하겐으로 비유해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네 번째 도마뱀 카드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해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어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올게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